오늘 뉴스 일본어는 아주 간단한, 아주 짧은 내용입니다. 짧은 내용. 그래서 뭐 내용도 쉽고 그러니까 아마 다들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타이틀은 다카라쿠지. 다카라쿠지입니다. 다카라쿠지는 복권이란 뜻이죠. 복권. 음. 한국에서도 이제 복권 많이 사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막 좀 살기 힘-, 힘들다든지 경제적으로 좀, 아, 뭐 좀, 어? 그럴 때 이 복권 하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. 저만 하는 거 아니죠? 여러분들 다 하죠? 그래서 실제로 뭐 로또도 한번 사보고, 음, 그랬다가 이제 토요일 날 결과 나오면 아, 돈 아까워 이러면서 막 그런 경험들 있을 것 같은데, 뭐 일본이나 한국이나 똑같습니다. 뭐 복권도 사야지 당첨이 되는 거니까 일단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내용, 오늘 내용 한번 들어볼게요.
やっぱりね、苦労して買わないとね、人間なんでも苦労しなきゃダメ。人間ってのはね、苦労して苦労して当てた方が味があるんだよ。
자, 이거 좀 듣기 불편해요, 사실. 어, 여러분들 아마 잘 안 들렸을 것 같은데 다 보여드릴게요. 방금 들은 내용이 요 내용인데, 워낙 이 할아버지의 뭐 발음이 그렇다 할까? 원래 회화 자체가 누구나 다 정확한 발음으로 일반인들은 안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뭉개져서 듣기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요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요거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. 그러면 좀 나을 겁니다.
やっぱりね、苦労して買わないとね、人間なんでも苦労しなきゃダメ。人間ってのはね、苦労して苦労して当てた方が味があるんだよ。
어, 어, 저도 예전에, 음, 저도 한 십삼 년 전에, 십삼 년 전인가? 어, 저도 십이 년, 뭐 십이 년, 십삼 년 그 정도쯤에 그때 한창 이제 방송국, 그런 방송 일 좀 많이 했는데, 그때 이제 일본에서 뭐 촬영해갖고 온 거를 이제 여러분들 그 한국에서 다큐멘터리나 뭐 이런 거 보시는 분들, 어, 보기 편하게 자막 번역 작업을 하거든요. 그때 보면은 진짜 거의 막 이런, 어, 현장 소리 다 들리고 발음도 부정확하고 막 이래서, 어, 좀 힘들어했던 그런 기억이 갑자기 떠오르네요. 어, 그리고 이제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진짜, 어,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아요. 사실 저도 그렇지만 지금 인터뷰 내용도 같은 말이 너무나 많이 반복되죠.
자, 첫 번째 이거부터 들어볼까요? 자, 보겠습니다. 이어서 볼게요.
やっぱりね、苦労して買わないとね、人間なんでも苦労しなきゃダメ。
자, 여기까지. 일단 요 두 문장만 봅시다. 여기만 볼게요. 다시 한번.
やっぱりね、苦労して買わないとね、人間なんでも苦労しなきゃダメ。人間って
어, 일단 やっぱりね 요건 뭐예요? やっぱり 역시 뭐 이런 거잖아요. 어, 이거는 이제 여기서 내는 어조를 고르는 거니까 뭐 역시 있잖아. 아, 역시 말이지 이런 거죠. 어. 그리고 여기서는 苦労して買わないとね. 자, 何々しないと 뭐뭐 하지 않으면 이런 거죠. 이것도 어조 고르는 거고. 자, 苦労는 뭐 고생하는 거잖아. 苦労する 고생하는 거. 苦労する. 그러니까 고생해서 買わないとね 뭐요? 고생해서 사지 않으면 말이지 그런 거죠. 아, 역시 말이야. 고생해서 사, 사지 않으면 말이지 뭐 이런 거죠. 그리고 人間なんでも苦労しなくちゃダメ 뭐요? 여기서는 なくちゃダメ 여기 들려야 되죠. 음. しなくてはダメだ.なくてはならない.なければならない. 그때 배웠던 표현이 공부했던 내용이죠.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돼. 뭐뭐 하지면 아, 하지 않으면 안 돼. 안 된다. 그러니까 苦労しなくちゃダメ. 고생을 하지 않으면 안 돼. 이런 뜻이죠. 음, 고생을 해야 된다. 바꿔 말하면. 그러니까 인간은, 사람은, 인간은 なんでも 뭐든지 어, 고생을 하지 않으면 안 돼. 라고 말한 거죠. 음. 자, 이게 어떤 내용이에요? 어, 아마 이런 인터뷰를 했겠죠. 지금 인터넷 올해부터 판매되는 거 아세요? 어, 그렇게 사시면 이렇게 行列, 어, 待ち並ぶ,必要がない. 줄 서 기다릴 필요가 없는데 왜 그러세요? 라고 이제 물어봤겠죠. 그랬더니, 음, 아무리 뭐 인터넷 뭐 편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있어도 사람은 고생을 해서 성취했을 때, 어, 좋은 거고 고생을 해야 돼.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다음 내용입니다.
人間ってのはね、苦労して苦労して当てた方が味があるんだよ。
자, 한 번만 더.
人間ってのはね、苦労して苦労して当てた方が味があるんだよ。
자, 何々っていうのは 요거 여러분들 뭐였죠? 지난 시간에 했죠? 어, 설명이나 정의를 내릴 때 뭐뭐란 말이지, 어, 뭐뭐라고 하는 것은 많이 쓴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건 말이야, 사람이란 말이지. 자, 苦労して苦労して 고생 고생을 해서 当てた方が当てる当てる는 맞추는 거죠. 맞히는 거. 자, 복권이 맞다, 당첨되다를 할, 이제 표현할 때 当たる라는 음, 복권이 맞다, 당첨되다, 当たる当たる 어, 맞추는 거는 当てる 결과를 내는 게 되겠죠? 음, 宝くじ当たる 그러니까 고생 고생해서 당첨되는 게 더 味がある味がある라고 하는 건 맛이 있는 거죠. 맛. 음, 의미가 있다, 맛이 있다, 음, 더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. 何々 응다요. 어, 알려주는 뉘앙스. 요렇게 이제 다 세분화해서 쪼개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다시 한 번만 이제 쫙 들어볼게요.
やっぱりね、苦労して買わないとね、人間になっても苦労しなきゃダメ。人間ってのはね、苦労して苦労して当てた方が味があるんだよ。
자, 일본은 이렇게, 어, 뭐 특별한 年末ジャンボ宝くじ이긴 하지만 그 인터넷 판매도 시작을